이번역은 마지막역인 북한산 우이 도선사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북한산 우이 도선사. This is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left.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우인 신설 도시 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행 가십시오. 이번 역은 솔밭 공원. 솔밭 공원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is Solbat Park. Solbat Park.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사유구 민주 묘지 덕성역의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가오리 가오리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역은 화계 화개. 화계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오른쪽입니다. <목소리> This stop is 화계 화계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역은 삼양 삼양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amyang. Samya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삼양 사거리. s a 사거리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amyang 사거리. Samyang 거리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솔샘. 솔샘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 o l s e m s o l s e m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북한산 보궁문 서경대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북한산 보궁문 서경 u n i v e r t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정릉 국민대 입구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c h e n g n y e o n g Gumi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本次到站是真陵真陵站。마모나그 청능 청능역이 됬. 이번 역은 사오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성신역대 입구. 诚信女大入口역입니다내리실문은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성신 n s u n i v e r s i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our. 本次到站是诚信女子大学，诚信女子大学站。媽媽 런싱 여대 2급駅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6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보문, 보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보문, 보문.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6. 本次到站시浦门,浦门站. 마모나크 범흥, 범흥駅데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역은 마지막역인 신설동 신설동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계속해서 서울역 청량기 방면으로 가실 손님과 성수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1호선과 2호선 성수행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for 신설동. 신설동. This is the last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1 or line number 2. 本次到站是新舍動,新舍動站。まもなく新鶴洞,新鶴洞駅です。 내리실 때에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우이신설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